화순 고인돌 가을꽃 축제 보러 왔어요. 국화꽃으로 우리나라 지도를 표현했네요.
백일홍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지금 화순 고인돌 축제에 왔는데요. 주차장에 어마어마한 차들과 어마어마한 <laughs> 꽃들과 이건 백일홍. 와, 꽃단지입니다. 꽃단지입니다. 꽃단지. 쫙. 너무 이뻐요. 굿입니다. <laughs>
이곳은 매표소입니다. 오끄미는 국화터널 앞에서 한컷 찍어봅니다. 우와, 국화꽃을 이용해서 만든 조형물이 와, 정말 살아있는 것 같아요. 가을의 정취를 한껏 즐길 수 있는 수천만 송이의 국화꽃들로 이렇게 조형물들을 많이 만들어 놓았네요. 와, 와, 정말 감탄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와, 정말 멋있지 않아요? 와, 가족, 연인, 친구들과 이곳에 와서 가을 낭만을 느끼면서 사진도 찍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면 정말 좋겠어요. 공룡 조형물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정말 어쩜 저렇게 잘 만들었을까요? 오끄미는 분주합니다. 이곳저곳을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열심히 다니세요.
멋진 작품들이 정말 많았어요. 와, 정말 포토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았어요. 고인돌 유적 탐방 버스가 지나갑니다. 머물고 싶은 힐링 여행 화순. 아, 문구가 좋아요. 끝없이 펼쳐진 가을꽃, 황화꽃. 와, 너무 이쁘네요. 가을 햇살 속 자연과 함께 정말 가을가을하네요. 가을 꽃들을 보니 가을이 한층 더 풍요롭게 느껴지네요.
이제 고인돌 축제에 왔는데요. 이렇게 꽃이 많고 사람들도 많고 오늘이 월요일인데도 진짜 많네요. 날씨는 조금 화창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보세요. 자, 많지요.
오끄미는 포토존에서 한 컷 찰칵. 관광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부스들이 많았어요. 사진을 찍어오면 이렇게 바로 즉석에서 인화도 해주고요. 농산물 직거래 장터도 보이고요. 바늘꽃 규방 연구회도 보이네요. 가을꽃 축제 기간이라 유명 가수들이 오셔서 콘서트를 하시네요. 가을꽃 향기 가득한 화순 고인돌 가을꽃 축제. 와, 코스모스 정말 흐드러지게 피어있네요.
완전히 꽃천국이다.
여러분들이 앵콜을 안 하면 내려가고 앵콜 하시면 한 곡 더 불러드리고.
<laughs> 진짜 너무 많네, 코스모스가.
자, 이 정도로 안 합니다.
화순 고인돌 축제 짝입니다.
자, 박자에 맞춰서
<laughs>
감독님 아무거나 <laughs> 틀어주십시오.
아름다운 강산.
오끄미는 가을꽃 코스모스와 함께 신났네요. 끝없이 펼쳐진 가을꽃 코스모스와 황화꽃 너무 이쁘네요. 간식거리 1호 떡볶이와 오뎅 정말 맛있게 보이죠? 맛있게 먹었답니다.
커피 한 잔. 맛있어요? <laughs>
꽃밭을 거닐다가 포토존 이뻐서 한 컷 찰칵.
황화 코스모스 화순 고인돌 축제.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죠? 황화 코스모스. 여기도 코스모스 밭으로 갈 겁니다. 하나 찍고 짠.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laughs> 짠! 또 코스모스. <laughs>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4만 평 이상 공간에 코스모스와 해바라기 국화 등이 다양한 꽃들이 심어져 있네요. 정말 코스모스 꽃길이 끝이 없었어요. 걸어도 걸어도 코스모스, 또 걸어도 또 걸어도 코스모스.
절대요.
근데 아까 너무 많아가지고.
베스트샷 모델이 좋으니까 너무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해놨네요. 고인돌 축제.
아, 사모님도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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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화순 고인돌 축제에 왔는데요. 이게 포토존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요. 사진 한 컷 찍고 갑니다. 오끄미가. 날씨는 비록 흐리지만 그래도 여기 와서 정말 꽃구경 많이 했습니다. 너무 이뻐요. <laughs> 무슨 꽃을 좀 검색을 해봐야 되겠다. 네. 화순 고인돌 선사 체험장. 햇빛이 안 뜨니까 어둑어둑해져가지고 찍어도 화장실도 집을 엮어서 화장실을 만들어놨네.
고맙습니다. 앉으세요. 아, 좋은 거.
자, 도라지 효능. 도라지 효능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예, 가래, 기침, 해소, 천식, 비염, 치매 예방.
아, 좋군요.
오케이. 만성이 좋은 거.
아, 네.
먹으면 좋은 거. 내일도 좋고 오늘도 좋은 거. 큐큐.
아, 네네네.
네네.
아, 인진 쑥청도 있고.
인진쑥, 강화도 인진쑥.
아, 강화도.
예, 강화도 최고 좋은 인진쑥.
아, 상품권으로도 가능하구나.
청쑥, 상품도 받습니다.
아, 예.
5,000원짜리 저기서 가져오면 우리가 다 바꿔드려요.
아, 예. 도라지청도 있고, 뭐 이런 거 택배도 가능하고요.
원하시는 대로. 예, 예, 택배도 가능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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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하면 택배도 가능하고.
괜찮죠?
아, 예. 이건 이제 뭐예요?
어쨌든 무엇
도라지?
이게
얘기만 여기서
도라지?
맛보는 거죠.
아, 시식용인데 도라지에 뭐예요?
시식용, 시식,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아, 도라지청.
야, 사람들 이쁘게 어디서 태어날지
장성, 큰 장성이라고 여기서 나오는
아,
모르겠네.
거예요.
예.
한번 찍으세요.
아, 장성이 도셨어요?
예, 예.
오.
큰 장성 정혜순이 사장님.
아, 아, 예.
예, 아주 맛있고 가래기침이 최고 예방이 좋은 거예요. 지금 뭐 차렸잖아요.
아, 그러죠. 예, 예.
아주 좋습니다.
도라지청.
예.
아, 예.
대신에 얼굴은 내가 얼굴은
당귀, 꿀차, 도라지 정과, 예.
꿀차는 여기 있고 또
깔끔하고
도라지 청.
이렇게 선물용으로 딱딱 담아서 보내드려요.
몸매도 깔끔하고 알아서 그래서 그분들이
아, 그렇게요.
네.
아,
택배 가능하고요.
그럼요.
예, 이런 식으로.
나는 저기 한번 이런 기억이 있었어.
한 개는 안 되고 두 개 이상 택배.
아, 당연하죠.
만영선이 왔더니
예.
하나는 좀 너무 좀 안 되지.
나이가 거기서 거기서
안 되죠. 택배비가 안 나오니까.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타고 그 앞에
정말로.
네, 알겠습니다.
만양으로 막 정말 나도 사랑하는데 이렇게 냉장고에
아, 이거 도라지청을 어떻게 먹나요?
예. 예.
만들어 있었지.
그냥 아침 저녁으로 한 숟갈씩 먹고
어쨌든 잘 오셨습니다. 우리 잘
아, 희석하지
한
오셨으니까
말고
달간
지금부터 저 신나게 막
수저로 그냥 떠먹는 거예요?
예, 수제로 이렇게 떠먹는 거예요.
저기 있어요.
아, 뭐 물에다 희석,
빵에 찍어 먹어도 되고 물 타서 먹는 건 아니에요.
그냥 조금 입혀놓으면 우리가
오, 아, 물에다 희석하는 게 아니고,
그 대신 냉장고 보관 안 씁니다.
그래도
두 달간 그냥
아,
막 그냥 이게 터져버리는 것도 좋지만 물론 좋아요.
식탁에다 놓고 자시는 거예요.
아,
터져버리는 거.
빵도 찍어 먹고
근데
아, 냉장고 넣으면 안 되고?
그냥 넣어요. 냉장고 안 넣어요.
생각 터지고
유통기한이 두 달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오, 아, 그렇군요.
괜찮겠죠? 한번 해도 괜찮겠죠?
그러니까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오끄미는 화순 고인돌 선사체험장을 이곳저곳 둘러봅니다. 세계 거석 테마파크 가는 길도 표지판도 있고요. 여기저기에 움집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었고요. 아, 가을꽃 축제 선사체험장 공연 무대도 있네요. 가을꽃 코스모스 화순 고인돌 가을꽃 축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환절기 건강 챙기세요.